테슬라가 마침내 한국 수입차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BMW와 벤츠를 턱밑까지 추격하며 5만 대 돌파를 눈앞에 뒀고 수입 전기차 시장은 사실상 테슬라 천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승승장구 뒤에는 인도 시장에서의 굴욕적인 판매 부진이라는 치명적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DMS 오류와 서비스 부족이라는 한국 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와 인도 시장에서 드러난 가격 및 인프라의 한계까지, 오늘은 테슬라가 아시아 시장에서 벌이고 있는 성공과 리스크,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공격적인 서비스 허브 구축 전략을 집중 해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테슬라 생태계의 성장에 따른 국내 배터리, 전장 수혜주 동향 자료를 정리해두었습니다. 미래 산업에 확정된 미래의 돈을 넣는 기관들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테슬라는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누적 판매량 4만 8천 대에 육박하며 연간 5만 대 고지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무려 60% 증가한 수치죠. 이 성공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첫째, 가격 경쟁력입니다. 중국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들여온 물량을 대량 공급하면서 가격 민감도가 높은 국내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였어요. 둘째, 기술 매력입니다. 국내의 감독형 FSD 베타 서비스까지 도입하면서 기술 선호도층의 수요를 강하게 흡인했습니다. 덕분에 테슬라는 BMW, 벤츠에 이어 수입차 판매량 3위 자리를 굳히고 수입 전기차 시장에서는 압도적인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다만 여전히 BMS 오류와 서비스센터 부족 같은 사후 관리 문제가 걸림돌이죠. 업계에서는 이 문제만 해결한다면 테슬라가 독일 명차를 뛰어넘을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눈을 인도 시장으로 돌리면 상황은 180도 달라집니다. 테슬라가 7월 뭄바이에 첫 쇼룸을 열고 야심차게 진출했지만 4개월 동안 판매한 차량은 100대 미만에 그쳤죠. 인도는 전기차 시장이 57%나 성장하고 있지만 테슬라의 높은 가격이 발목을 잡았는데요. 미국에서 5천만 원대인 모델 Y가 인도에서는 약 1억 원에 팔리는데 인도 자동차 시장에서 고급차 비중은 1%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충전 인프라도 극히 부족해서 슈퍼차저가 단 한 개뿐이에요. 현지 저가 브랜드가 주도하는 시장에서 테슬라의 초고가 전략은 통하지 않았던 겁니다. 장기적인 판매 부진에 직면한 테슬라가 인도 시장에서 전략 재정비에 나섰는데요. 테슬라는 최근 인도 북부 구르가온에 판매, 충전, 애프터 서비스를 통한 인도 최대 규모의 EV 센터를 새로 열었습니다. 이 센터에서는 주력 모델인 모델 Y 시승뿐 아니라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까지 전시하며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어요. 이는 테슬라가 단기적인 판매량에 연연하지 않고 충전 인프라 확충과 고객 경험 강화라는 3단계 전략을 통해 인도 시장의 EV 생태계 자체를 바꾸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높은 세금과 낮은 EV 수용성을 압도적인 기술과 서비스 거점으로 돌파하겠다는 승부수죠. 현지 전문가들 역시 이 부진이 일시적일 뿐 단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테슬라가 아시아 시장에서 겪는 성공과 실패, 그리고 이에 대응하는 맞춤형 전략을 분석해봤습니다. 가격과 FSD를 앞세워 시장을 장악한 한국의 성공 방정식이 인도에서는 통하지 않았지만 테슬라는 다시 서비스와 인프라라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테슬라가 과연 이 극과 극의 성적표를 어떻게 수렴시키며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왕좌를 지켜나갈지 앞으로도 더욱 주목해보겠습니다. 요즘 같은 장에서 소액으로 큰 수익 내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그건 이미 오른 종목만 쳐다볼 때 이야기고요. 지금 막 시작하려는 종목들, 거기서 진짜 기회가 나옵니다. 테슬라 하나만으로는 늦었을지 몰라도 그 옆에서 함께 성장할 기업들, 지금 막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2020년 무렵 전기차 시장에서 또 하나의 주목받은 기업이 있었습니다. 바로 퀸텀스케이프라는 배터리 기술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 기술로 시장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당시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기업들이 더 작고 더 빠르고 더 안전한 배터리를 찾던 시점에서 퀸텀스케이프는 미래의 기술의 핵심으로 떠오르며 주가는 불과 몇 달 만에 10달러 미만에서 130달러까지 폭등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즉 테슬라라는 중심축이 성장할 때 그 핵심 기술을 보완하거나 뒷받침해주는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AI, 자율주행, 로보틱스 생태계를 움직이는 건 테슬라지만 수익은 서포터 기업이 훨씬 더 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가 움직이면 그 기술을 공급하고 연결된 기업들은 훨씬 더 빠르게 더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한정이고요. 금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2025년 이 시기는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이 기회를 잡을 사람은 지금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